안녕하세요 여러분. 뇌졸중 후 언어 재활, 대체 언제 어떻게 시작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? 답답한 맘 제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릴게요. 뇌졸중 후 언어장애는 생각보다 흔한 후유증인데요. 무려 환자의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가 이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요. 말이 어눌해지고 횡설수설하게 되면 사회생활은 물론 일상생활 자체가 너무 힘들겠죠? 그래서 언어 재활 치료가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럼 뇌졸중 후 언어 재활 A부터 Z까지 골든타임과 치료 시기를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? 첫 번째, 언어치료 꼭 해야 하나요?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요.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. 언어치료 안 하는 것보다 백 배 천 배 이득입니다. 마치 감기에 걸렸을 때 약을 먹는 것과 같은 이치죠. 언어치료는 자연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능력치를 쭉 끌어올려줍니다. 쉽게 말해 회복 속도를 부스터처럼 팍 올려준다는 거죠. 나는 자연 치유될 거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언어치료를 받으면 회복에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자, 두 번째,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. 언제 시작해야 효과를 볼까요? 뇌졸중 언어 재활에도 골든타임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환자분이 적어도 삼십 분 이상 집중할 수 있다면 바로 시작하세요. 뇌졸중 발병 후 이, 삼 개월 이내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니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좋겠죠? 특히 좌뇌 손상 환자분들은 매일매일 꾸준히 언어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. 마치 매일 밥을 먹듯이 매일 언어치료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혹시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? 이런 걱정 당연히 드실 수 있습니다. 뇌졸중 발병 후 육 개월, 일 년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다면 이제 와서 해도 소용없겠지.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언어 기능은 일 년이 지나도 꾸준히 향상될 수 있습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시작할 때라는 말 아시죠? 다만 환자분의 언어 능력이 점점 퇴보하는 것 같다면 지체 말고 병원 상담을 받아보세요. 정확한 진단과 맞춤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정 내 재활. 이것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. 치료실에서 매일 언어 치료를 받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보호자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주세요. 하루에 딱 삼십 분 환자분과 함께 언어 연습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치 숙제 검사하는 기분으로다가 꼼꼼하게 챙겨주세요. 칭찬과 격려는 필수. 아시죠? 기억하세요. 뇌졸중 후 언어 재활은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중요합니다. 늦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아, 그리고 잊지 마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뿅.